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목소리와 말하기가 편안해지는 시간 라아나입니다. 네, 진짜 말을 잘하는 사람을 주변에서 만나면 나도 모르게 정신없이 막 울다가 웃다가 푹 빠져들 때가 있잖아요. 저는 요즘 이분의 영상을 볼 때 푹 빠져서 <laughs> 보곤 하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육아 대통령으로 불리시는 바로 오은영 박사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오은영 박사님의 목소리와 스피치 분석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그런 느낌이다.
네.
근데 그 마음도 너무 이해돼요, 저는.
아,
그렇죠.
진짜.
네.
이 기회 아니면 내가 이분을 언제 만나서 언제 어떻게 물어보겠어.
그럼.
어, 네, 그러, 그것도 있지만요. 저는 어떻게 느끼냐면요. 아, 진짜 부모들은 자식을 진짜 진심으로 잘 키우고 싶어 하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 궁금한 게 많다라는 건 되게 좋은 일이에요. 왜냐하면 궁금한 게 많다라는 거는 알고 싶다는 얘기고, 알고 싶은 걸 물어본다는 얘기는 배우고 싶다는 얘기고, 그
어, 어,
네.
배우면 조금씩이라도 바뀌니까요.
네.
어, 이거는 굉장히 기본 출발과 의도가 너무너무 좋은 거죠.
네.
네.
아니 일단 말투 자체에서 그 통통 통통 튀기시는 그 어떤
네.
음악.
이게 있잖아요. 음악처럼 들리니까 지금 박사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돼요.
네.
네, 방금 유희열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 진짜 너무나 공감했고요. 그 박사님의 말투 자체에서 통통통 그 리듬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탄력적이죠. 그래서 그냥 말을 듣는 게 아니라 굉장히 리드미컬한 좋은 음악을 듣는 것처럼 푹 빠져듭니다. 그래서 마치 그 시의 운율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그 대꾸법의 리듬이 느껴지고, 특히 많다는 것, 물어본다는 것, 그리고 배우고 싶다는 것, 네, 이런 식으로 강조하고 싶은 키워드가 등장하면 그 키워드의 첫 음절에 통통통통 이런 강세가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말맛을 더욱더 살려내시는 거죠. 그리고 특히 마지막 멘트, 저는 이 부분 정말 좋았는데
는 굉장히 기본 출발과 의도가 너무너무 좋은 거죠.
네.
네. 의도가 너무너무 좋은 거죠.
네.
네.
사실 이 부분도 그냥 흘려버리듯 뭐 너무너무 좋은 거죠, 이렇게 툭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 건데 끝까지 탄력을 유지하면서 너무너무 좋은 거죠. 이렇게 탄력 있게 매듭을 짓는 그 말투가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말의 느낌, 말맛을 살리는데 진짜 초고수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디테일한 특징을 하나 찾을 수 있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어떤 경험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네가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 야야야, 제대로 안 할 거면 하질 마.
어, 어 열받아.
이렇게 말을 듣고 사람들은.
어, 벌써 막.
어, 연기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근데 사실 그 부모님은 아마도 열심히 해라 이런 음, 뜻이었을 거예요.
예를 들어라고 예시로 들어가자마자 그러니까 돌려 말하면서 그냥 심심하게 설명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연기를 하시면서 직접 인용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보여주시는 거죠. 네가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 야야야, 제대로 안 할 거면은 하지를 마. 네, 전 너무 어설펐죠. 근데 박사님은 진짜 완벽하게 그 엄마의 현실 고증 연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듣는 사람이 막 진짜 열받는 <laughs> 네, 그런 몰입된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많은 프로그램에서 상담을 하시고 또 이제 다양한 그 문제 상황에 맞춰서 그 부모님들의 역할 혹은 아이들의 상황에, 어, 다양한 캐릭터와 또 감정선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색하지 않게 정말 잘 표현해 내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과하지 않아요. 대화를 하시고 그냥 상담을 하시는데 그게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게 굉장히 신기했고 너무 부러운 능력이라고 저는 네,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 때마다 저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어요. 박사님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특징인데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직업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유난히 사람의 보이스 톤에 좀 민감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 톤에 따라서 제 감정이 같이 동화되거나 동요될 때가 자주 있습니다. 근데, 어, 절대적으로는 좀 중저음의 깊이 있는 안정감 있는 톤을 좋아하죠. 하지만 그것보다 저는 더 중요한 역량이 한 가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보이스 톤의 스펙트럼이 과연 얼마나 다양한가, 그리고 내가 상황에 따라서 그 톤을 적절하게 골라서 입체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가, 이거거든요. 근데 오은영 박사님은 굉장히 친절하면서 때로는 단호하고 명료한 화법을 쓰시기 때문에 그 평상시 상담하실 때 톤은 좀 뭐랄까 단단하고 단단한 높은 스타일이에요. 네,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게 어, 순간적으로 확 달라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천천히 깊이 있는 중간 음역대, 굉장히 감성적인 보이스로 내려가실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아이 뱃속에 있을 때, 네. 네. 이때 이걸 보면서 얼마나 엄마들이 행복해하는지. 이 육아에 지친 지우 엄마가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이 감동을 조금 잊어버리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준비해 갖고 왔어요. 네.
여러분 들으셨나요? 네, 그 문장의 중간 어미 그리고 종결 어미 부분에서 굉장히 차분하게 내려가고 전반적인 톤도 무겁게 속도도 여유 있게 늦춰졌어요. 근데 이게 머릿속으로 계획을 해서 나오는 그런 변화일까요? 아니죠. 이건 눈앞에 있는 상대방의 감정과 또 상황에 온전히 몰입을 하셔서 자연스럽게 상대와 호흡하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 감정의 주파수를 고스란히 맞추고 그 느낌이 목소리에 고스란히 네, 표현되는 거죠. 근데 이게 아이들이랑 있을 때는 또 완전히 반대로 달라지세요.
를 만들고 있어요.
오, 어, 얼른 얼른 만들어보자. 어, 이거, 어.
설탕을 녹여야 돼요.
우와.
이제 이렇게 다 녹았을 때 소다를 조금 넣어줘야 돼요.
어. 어. 또, 아우, 지혜가 만들어준 거 먹으면 선생님 너무 좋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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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누르세요. 오! 음, 맛있다, 얘. 응?
어, 얼른 얼른 해보자. 어, 지혜가 만들어주는 거 먹으면 너무너무 좋지. 어머머머머. 어, 맛있다 얘. 막 약간 이런 <laughs> 진짜 느낌이 확 달라지시죠. 완전 친구처럼 다른 사람이 되시는 것 같아요. 속도나 톤도 한껏 up된 느낌이고요. 네, 네, 이렇게 보이스의 톤, 속도, 분위기, 음색 이 모든 변화가 굉장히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 아, 그게 저는 진짜 많은 분들을 홀딱 반하게 만드는 네, 보이스 그리고 스피치 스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은영박사님의 보이스와 스피치 스타일을 같이 분석을 해봤는데요. 네, 통통통 탄력적인 그리고 리듬이 살아있는 말투를 쓴다. 또 선명하고 직접적으로 감정을 그리고 상황을 보여준다. 또 눈앞에 있는 상대의 감정과 또 상황에 정확히 주파수를 맞춰서 대화한다. 이런 모습들 덕분에 많은 분들이 정말 진심 어린 변화와 감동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 저 역시 오 박사님의 다양한 그 금쪽 같은 솔루션을 가까운 미래에는 이제 육아에 <laughs> 네, 그리고 또 인생 전반에 잘 적용을 해서 조금 더 지혜로운 엄마, 또 지혜로운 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고요. 또 오 박사님께서 많은 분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을 네, 주고 계시잖아요. 저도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서 많은 분들에게 진짜 도움되는 그리고 꼭 필요한 변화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또 꿈을 한 번 더 네, 꾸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 이야기에 많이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까지 같이 네, 설정해 주시는 거 아시죠? 저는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남은 하루 길든 짧든 행복하게 네, 기분 좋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